자, 이번 시간에 아마 두 번째 시간인 것 같은데 봅시다.
네.
자, 산수화붓을 집어서 물에 한번 빨고 깨끗하게, 그 다음에 종이에다가 물기 조절을 좀 하고 접시에다가 붓 모양새를 다듬으면서 또 물기도 조절하고 더 조절하고, 그 다음엔 가까운 데 산이 아니라 먼 산 표현할 거니까 좀 먹색 조금 엷어져야 되겠죠. 한 이 정도? 이 정도의 색깔로다가 어, 출발을 하면 될 것 같네요. 이 정도? 좋아, 이 정도. 중간 정도 높이에서 시작. 너무 강한 거 아닌가? 조금 죽여라.
딴짓하고 있다. 아유, 바보.
예? 천천히, 급할 거 없어요. 어차피 산수하는 사람들은 급할 거 없으니까 산수하는 거니까. <laughs>
할 거 없는 사람 하는 거예요, 선생님?
예, 살, 예, 살 만큼 산 사람들이 다 하는 거니까.
어, <laughs> 그런, 그런 말이 있어요, 선생님?
예, 화조하는 사람들하고는 또 좀 틀리지.
예.
예. 화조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욕심이 좀 있어요, 보면. 근데 산수하는 사람들은 없어.
어, 또 그런 게 있구나. 참 몰랐네요.
그런 것 같아요, 보면.
선생님, 저, 선생님, 저는 뭔지, 뭐, 고추장인지 된장인지는 모르고 왔어요.
예.
그래요.
아유.
응?
그래서 그러니까
응.
됐고,
얼마나 재밌나요?
먼산.
그러니 얼마나 무서워.
예?
고추장인지 된장인지도 모르고 덜, 덜컹덜컹 그랬더니.
아, 고추장인지 된장인지도 모르는 게
음.
우리 친구들은 야, 요즘 잘 되니? 이렇게. 그럼요, 나 얼마나 잘 그린지.
음. 먼산, 먼산.
예? 궁금하지, 지금.
그 다음에 뭔가 좀 너무 주저앉은 것 같으니까 좀 그러네.
이걸 하고 단, 한다고.
살짝, 살짝 좀 키워라. 멀리 그 대신 희미하게 키워라. 희미하게 키워서 뒷산을 표현해준다.
아우, 잘해야 오늘 회장님 못 나오시나 병원에 가셨어 또?
됐고, 됐고, 뜻대로 됐고, 그 다음에는 이 산하고 이 산 연결이 뚝 끊어지긴 좀 뭐한데 여기 살짝 여운을 남기면서 일로 사라지게 만든다. 여운을 남기면서 사라져라. 희미하게
세번 받으셨어, 선생님?
이렇게
선생님하고 똑같이 그린 거 있어? 이거요?
됐고,
이어졌네.
슥 연결이 되죠.
네.
예, 됐어요. 은근슬쩍 연결이 되고, 예, 여기도 그대로 그냥 허공을 놔두니까 조금 그렇고, 여기도 희미하게 뭐인가
은근슬쩍.
형, 우리는 시월 달이야? 전시, 전시.
먼 산을 표현해 줘라. 됐어요. 잘 생각해 가면서
난향이 막 푹푹 풍기는, 난꽃향이 팍팍 풍기는.
예? 꼬창인지 된장인지도 모르는 사람이 와서 한다니까요.
먼 산을.
써놨어요.
자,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.
여기까지요?
예.
네, 감사합니다.
시간이 대충 더 끌게 되면은 맨 마지막 사람이 네 시 반에 끝나더라고요.
네. 네, 네.